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 오늘은 드디어 심층탐구 마지막 편 녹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원래라면 지난주에 끝냈어야 했지만 게스트분과 스케줄이 맞지 않아서 미뤄졌었는데요. 그래도 이번 주에 인터뷰에 성공했습니다. 그럼 대망의 심층탐구 마지막 편 게스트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인터뷰에 참여해주신 은지님 정말 감사드리며 바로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테일즈 10년차 테일생 은지뻥입니다. 처음 시작할 때는 티치엘만 키웠는데요. 퓨어 딜러를 고민하다가 녹턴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클립스 콘텐츠부터는 콤보를 지향하는데요. 그 아래 콘텐츠인 어비스 지옥이나 신조 어려움까지는 무딜을 사용합니다. 이클립스부터는 몸이 못 버티기 때문에 콤보를 쓰면서 버텨야 합니다. 데미지 측면만 봤을 땐 상위권입니다. 파티에서도 녹턴 선호도가 높습니다. 적한테 감전이라는 디버프를 겁니다.
녹턴에게 감전이 없다면 바로 무덤 파서 누워야 하는 캐릭터입니다. 감전으로 인한 피해 감소와 데미지 증가를 없앤다면 녹턴을 하는 이유가 사라집니다. 녹턴 자체가 감전입니다. 감전이 사라지면 녹턴도 사라집니다. 저자본하시는 분들에게는 적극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퓨어 딜러다 보니까 딜이 잘 안 나오면 파티도 잘 안 껴주고 불편함이 많기 때문이에요. 장점은 빠른 중딜과 긴 사거리와 함께 감전으로 인한 생존력 증가 등이 있습니다. 단점은 딜을 모아서 레이저를 쓰는 플라즈마 버스터라는 스킬이 있는데 이 스킬을 써야 적에게 피격 데미지 증가를 시킬 수 있는데요. 이걸 매번 해야 하고 시간이 지나면 다시 써야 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녹턴은 손이 바쁘거나 어려운 캐릭터가 아닙니다. 천천히 아이템을 맞추면서 딜 증가하는 성취감과 애정으로 키우면 될 것 같습니다. 모두 녹턴을 많이 사랑해주세요.
저도 어렸을 때부터 플레이를 했지만 지금은 애정으로 캐릭터를 열심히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애정을 갖고 키우시다 보면 언젠가 성취감을 느끼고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테일즈 하시는 여러분들 화이팅!